중3 1학기 중간고사 대소관계 편입니다. 우리가 두 수의 대소관계를 수학적으로 증명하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? 일단 기본적으로 두 개를 뺀 다음에 그게 양수인지 0인지 음수인지 판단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a 빼기 b의 값이 0보다 크다면 우리는 a가 b보다 크다고 할 수 있겠죠? 그 다음에 값이 같으면 a는 b라고 할 수 있고 a-b가 0보다 작다면 a-b가 0보다 작다면 a가 b보다 작다, b가 더 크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겁니다. 자, 우리가 3이랑 4랑 3이라는 숫자를 대소를 비교할 때 4가 크다는 걸 당연히 다 알 거예요. 근데 엄밀히는 수학적으로 증명하려면 얘네 두 개를 빼요. 빼서 뺀 값이 1이죠. 그럼 이게 0보다 크니까 우리는 4가 3보다 크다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. 얘를 이항시키는 논리인 거예요. 그러면 이번에는 루트 5랑 3을 비교해 볼게요. 그러면 3을 루트 9라고 생각한 다음에 루트 안에 있는 숫자가 뭐가 더 크냐라고 생각하면 되니까 3이 더 크다고 할 수 있겠죠. 이번에는 4루트 3이랑 2루트 13이에요. 그러면 얘는 루트 안에 앞에 있는 숫자들을 다 넣어주면 되겠죠. 그러면 이렇게 48 될 것 같고 얘는 4 곱하기 13이니까 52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오른쪽 게 더 크다, 2루트 13이 더 크다 이렇게 얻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마지막 친구 같은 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얘는 두 개를 완벽하게 빼줘야겠죠. 그러면 루트 18에서 루트 32 빼기 1이라는 것을 빼보겠습니다. 이걸 뺀 값을 계산해 보면 3 루트 2 마이너스 4 루트 2 빼기 1 이렇게 될 것 같고, 그럼 얘가 마이너스 루트 2 더하기 1이라는 음수값을 가질 거예요. 그러면 이게 음수라는 것은 오른쪽 게 더 크다는 거겠죠? 그래서 루트 32 마이너스 1이 더 큰 값이다 이렇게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. 자, 그럼 이 논리를 가지고 문제로 돌아와서 우리는 이제 A, B, C의 대소관계를 구해야 돼요. 그러면 A에서 B를 빼보고 A에서 C를 빼보고 A에서 B에서 C를 빼보고 이렇게 세 번의 과정을 거치면 뭐가 제일 큰지 뭐가 제일 작은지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. 그럼 A에서 B를 뺀 값이 음수니까 아, 그러면 A가 B보다 작구나. A에서 C 뺀 게 음수니까 A가 C보다 더 작구나. B에서 C가 뺀 게 0보다 크니까 아, B는 C보다 크구나. 그래서 B가 제일 크고 C, A 순이구나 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이제 나중 가면은 뺄셈뿐만이 아니라 나눗셈으로도 가능해져요. 그래서 이 문제에서는 뺄셈을 이용해서 대소관계를 비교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